오징어게임 시즌삼 충격과 반전, 그리고 여운을 남기며 막을 내렸습니다. 기훈의 마지막 선택, 명기의 진짜 속마음, 황준호의 사백오십육억 반전, 그리고 시즌사를 암시하는 엔딩 장면까지. 오늘은 오징어게임 시즌삼의 결말을 정리하고 시즌사의 가능성을 본격적으로 예측해봅니다. 이번 시즌은 호불호가 갈리는 가운데 게임 시스템과 인간 심리 묘사에선 전작보다 성숙해졌다는 평가도 많았습니다. 특히 후반부로 갈수록 감정선과 서사 몰입도가 높아졌고 극적인 선택들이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죠. 하지만 아쉬운 점도 존재합니다. 짧은 분량 속에 너무 많은 캐릭터들이 등장해 서사 분배가 아쉽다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즌삼는 감정과 철학을 동시에 건드린 작품이었습니다. 일. 명기 진짜 아기를 죽이려 했을까? 일. 마지막 밀어내기 게임에서 기훈, 아기, 명기 세 명만이 남은 상황. 명기는 기훈을 탈락시키고 아기와 단둘이 남으려 하죠. 일부 시청자들은 악마다라고 비난했지만 다르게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명기가 마지막 순간 아기를 살리고 스스로 탈락할 생각이었을 수도 있다는 것. 그동안 그녀에게 보여준 죄책감, 그리고 준이에 대한 미안함이 배경이 됐을 수 있죠. 실제로 결말에서 명기의 표정은 복잡했습니다. 단순한 이기심인지 혹은 마지막 속죄였는지는 보는 사람마다 달랐습니다. 이. 강노을 왜 삶을 택했나? 북한의 딸을 두고 온 강노을은 시즌 내내 삶의 의지를 잃은 인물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순간 기훈이 아기를 위해 스스로를 희생하는 장면을 보며 그녀는 총구를 내립니다. 왜였을까요? 아마도 그녀는 죽었다고 믿었던 자신의 딸이 어딘가 살아있을 수 있다는 희망을 다시 떠올렸을 겁니다. 경석이 딸을 포기하지 않았고 기훈이 아기를 포기하지 않았듯 자신 역시 딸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마음이 생긴 거죠. 그녀의 선택은 희망에 대한 복귀였습니다. 삼. 황준호 남의 자식 키우고 사백오십육억 받았다. 시즌삼 최종 우승자는 이백이십이 번 바로 아기였습니다. 그리고 육 개월 후 황준호는 자신의 집 앞에 놓인 아기와 함께 한 장의 카드와 마주합니다. 계좌에 찍힌 금액은 정확히 사백오십육억 원. 황준호는 게임에 참가한 적도 아이와 아무런 관련도 없지만 이제 아이의 보호자가 되어야 합니다. 놀란 듯한 그의 표정은 시청자들에게도 강한 인상을 남겼죠. 사백오십육억이라는 거대한 금액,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게임의 어두운 실체. 황준호는 다음 시즌에서 이 아이를 지키기 위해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사. 기훈 정말 죽었을까? 기훈은 아기를 살리기 위해 스스로를 절벽 아래로 던지며 생을 마감합니다.
피가 흐르는 장면까지 나왔기에 많은 시청자들은 그가 죽었다고 확신합니다. 하지만 일부 팬들은 다른 의견을 냅니다. 기훈이 상징적인 인물이기 때문에 죽음을 암시하되 실제로는 생존했을 가능성도 있다는 것이죠. 그 이유는 바로 엔딩에서 드러난 시즌사의 떡밥 때문입니다. 시즌사를 암시한 엔딩 장면. 시즌 마지막 미국의 한 거리. 차를 타고 가던 프론트맨은 딱지를 치고 있는 한 여성을 봅니다. 그 장면은 시즌 일에서 공유가 등장했던 장면과 완벽히 겹쳐지죠. 그리고 그 여성은 다름 아닌 배우 케이트 블란쳇. 엔딩 크레딧에는 딱지녀로 표기됩니다. 이 짧은 장면은 단순한 Easter egg가 아닙니다. 전 세계로 확장된 오징어 게임의 시작을 암시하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넷플릭스가 오징어 게임 아메리카라는 글로벌 스핀오프를 계획 중이라는 이야기도 이미 돌고 있습니다. 육. 살아남은 경석과 노을의 재회. 많은 사람들이 죽었지만 의외의 생존자도 있었습니다. 바로 경석. 노을이 구했던 그는 놀이동산에서 다시 일하며 삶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연히 찾아온 노을과 재회하지만 경석은 노을을 알아보지는 못하죠. 이 장면은 짧지만 큰 여운을 남깁니다. 딸을 지키기 위한 아버지의 여정, 그리고 그 곁을 지켰던 한 사람. 그들의 이야기가 또 다른 스핀오프로 이어질 수도 있겠죠. 칠. 캐릭터 서사의 부족과 팬 반응. 시즌 삼가 완성도 높았다는 평가를 받는 반면 캐릭터 서사는 다소 부족했다는 평가도 많습니다. 강대호, 프론트맨 황인호 등 중요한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동기와 배경이 충분히 다뤄지지 않았죠. 특히 황준호의 역할도 시즌 이의 임팩트에 비해 줄어든 느낌이 있습니다. 이런 지점에서 일부 팬들은 이야기가 너무 기훈과 명기, 아기에게만 집중됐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러닝타임의 한계일 수도 있지만 시리즈의 풍성함은 살짝 아쉬웠다는 의견입니다. 팔. 오징어 게임의 철학적 질문들. 하지만 시즌 삼가 던진 메시지는 여전히 강력합니다. 나는 살아남기 위해 어디까지 갈 수 있는가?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 또 다른 생명을 희생할 수 있는가? 정의란 무엇이며 진짜 이기는 건 누구인가? 기훈의 선택, 노을의 변화, 그리고 명기의 혼란. 이들은 모두 인간의 윤리, 책임, 사랑을 시험하는 장치였습니다.
그래서 오징어 게임은 단순한 생존 게임물이 아닌 사회적, 도덕적 철학을 던지는 작품이라 불립니다. 구. 오징어 게임 유니버스의 확장. 이제 오징어 게임은 하나의 브랜드, 하나의 세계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시즌사가 아니더라도 여러 방향으로 확장될 가능성이 큽니다. 글로벌 버전 오징어 게임, 미국, 유럽, 일본 등지의 게임 운영. 프론트맨과 브이아이피들의 기원, 과거를 다룬 프리퀄. 황준호와 아기 이백이십이 번의 삶을 다룬 후속 시리즈. 넷플릭스는 이 시리즈를 단발로 끝내기엔 너무 많은 가능성과 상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오징어 게임 유니버스는 다양한 형태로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징어 게임 시즌 삼는 마지막이라는 말과 함께 끝났지만 남겨진 이야기들은 아직 너무나 많습니다. 각자의 선택, 각자의 희생, 그리고 남겨진 이들. 시리즈가 남긴 감정은 단순한 스릴을 넘어서 우리 삶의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기훈처럼 누군가를 위해 희생할 수 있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시즌사든 스핀오프든 오징어 게임의 세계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다음 분석 영상도 기대해주세요.